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어나나의 나나짱입니다. 나나짱은 오늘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언박싱이냐면, 자, 신화창조 13기 공식 물품. 신화창조 13기. 신화가 올해로 데뷔 21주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13기 가입했는데 일단 뜯어볼게요, 박스를. 심지어 1월 달에 가입을 했는데 물품이 이제 왔어요. 지금 5월 초죠? 오늘이 어린이날인데 우리 집이 아니라서 칼이 없어요. 짜잔! 신화. 박스 너무 딱 맞게 보내신 거 아니야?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요런 박스가 배달이 왔습니다. 자, 개봉해볼게요. 짜잔! 이게 뭐냐면 여권 지갑이랍니다. 이번 달 말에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그때 딱 맞춰서 왔네요. 네. 자, 봅시다. 여권 지갑이 왔는데 지금 이게 신창들 사이에서 말이 굉장히 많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신창들 사이에서 왜 말이 많냐면 이게 지금 납품하는 공장이 중국이래요. 중국인데 분량이 정말 많다고 합니다. 확인해 볼게요. 자, 지금 있는 이 안에 있는 엠블럼 모양이 엉망이 돼 있거나 테두리가 우겨졌거나 까만색이 되거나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더라고요. 다행히도 저는 뽑기에 <laughs> 성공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권 지갑, 이렇게 주황공주답게 여권 지갑 역시나 안 부분은 주황색으로 만들어져 있네요. 좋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엠블럼 무게가 되게 무겁네요. 가방에 넣고 다니면 죽겠어요. 자, 인증. Made in China. 중국 제품들은 역시나 문제가 있나 봅니다. 이렇게 해서 여권도 넣을 수 있고 티켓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고 신분증, 카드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있어서 지갑을 따로 들고 다닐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원래 여기 이 종이 종이 봉투 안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여기 있어야 돼요. 대충 넣었나봐요. 안 들어가 있네요. 안에. 이렇게 해서 신화창조 13기를 알리는, 신화창조 13기를 알려주는 회원 카드입니다. 회원 카드는 이렇게 제 이름과 생년월일, 그리고 회원 번호가 담겨져 있습니다. 신화창조. 나는 신화창조. 웃지마 이 새끼야. <laughs> 꼬봉네 집에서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꼬봉이 웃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언박싱은 굉장히 짧은 시간에 끝이 났습니다. 너무 아쉬운데, 그래. 원래 팬클럽 가입하면 팬클럽들은 빠른 시간, 그러니까 콘서트를 하게 되면 제일 먼저 티켓팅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주는데 저는 콘서트를 갈 시간이 없어요. 보기보다 굉장히 바빠요. 네. 하여튼 이렇게 언박싱 신화창조 13기 안녕!